모든 스킬이 연막으로 이루어져 있는 요원. 저는 요즘 하버로 불멸을 가고 싶어서 하버 원챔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하버를 해본 경험을 토대로 하버의 간단한 운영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Oh my god, bro.
하버는 일단 타격대이자 전략가이자 감시자입니다. 분명 전략가가 맞긴 하다. 공격대 하버 혼자 연막이라면 본대에 붙어서 타 전략가와 같이 각을 지어주는 연막을 사용해주면 됩니다. 하지만 투연막이라면 하버는 무조건 타연막보다 공격 연막 성능이 좋지 않기 때문에 감시자처럼 각을 가리고 상대의 빈틈을 파고드는 플레이를 하는 게 그나마 쓸모를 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궁이 일곱 칸이기 때문에 공격 때는 적극적인 교전을 통해서 빠르게 궁을 돌려줘야 합니다. 실제로 제가 플레이하면서 하버궁이 있는 라운드는 대부분 이겼던 기억이 많네요. 수비 때는 포포를 활용하여 중요한 땅을 몸으로 checking 또는 먹거나 미는 것이 좋습니다. 하버 자체가 모든 스킬이 연막이기 때문에 각을 전부 몸으로 체크해야 합니다. 즉 각을 밀어내고 땅을 먹은 상태에서 지그라는 식으로 아군에게 도움이 되는 플레이를 해야 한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그나마 쓸모있는 궁을 채운 다음에 반대 사이트가 뚫린다면 retake를 하는 식으로 운영할 수 있습니다. 이상 영상 내용에 대한 의견 있으시면 자유롭게 댓글 남겨주시고 유익하거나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 감사합니다. 근데 하버 꼭 해야겠니?